한 번 더. 표창. 옆구리 앉아. 파이파이. 한 번 앞에 긁어요. 돌진. 끝, 끝, 끝.
일로와?
앞에 긁어요, 조심.
밀어주세요.
아, 안 돼. 추가 안 올라왔어. <laughs> 까비, 까비.
아, 휴가가 조금 늦었습니다.
괜찮아요. 삼천만 원밖에 안 날라왔어. 아, 근데 진짜 크리 진짜 잘 뜬다. 암수 기공사가 깠어요. 바닥 조심. 이때 딜 안 해도 돼요.
율법.
개지랄 조심.
저 넬라 한 번만 주세요, 바드. Good.
정화 한번 해주셨어요.
<clears throat>
와이파이에요. 세 줄.
대줄.
오른쪽 완전. 점찍.
점찍.
터져요. Good. 급습. 저 도화가가 아니라 기상, 기상. 맞아. 회오리. 갈리지 않게 조심.
어, 조심 조심. 누구야 누구야.
갈리지 않게 조심. 잔상 조심. 없어요. 이거, 이거 밀지 말게요.
와이파이. 밀면 안 돼요, 밀면 안 돼요.
파랑색 휘리펑.
어.
파랑 저예요. 파랑 내려갈게요. 바로 날릴게요. 빨강 위에 해줘요.
네. 네, 고정해드리면 되죠?
네, 고정해주세요.
개지랄 개지랄. 이거 밀, 잘못하면 밀리는데 이거.
밀어요. 저 왔어요.
어, 추고.
어차피 칠 년 때문에 밀려서. 습. 휘릭하고 들어가요. 우. 개지랄.
개지랄.
회오리.
진보.
급습 안 나왔어요, 아직. 조심.
어휴.
다음 급습 생각. 세 줄. 다섯 시 쪽 안전.
율법.
이쪽 안전이에요. 굿. 급습.
곧 안개 나올 거거든요. 일 번 성부 쓸게요.
콜라 정 한번 해드렸어요.
이 번 성부 써요. 지금 삼 번 써줘요. 다음 사 번 쓰고 이제 쿨마다 계속 써요. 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개 나와. 벽쪽 조심.
급습.
이거 밀어주시면 돼요. 금방. Good. 잠길 거예요.
네, 잠겼어요.
잠겼어요. 바닥 피하고 바닥 피하고 결속 자리 갈게요.
콜라 추가 없어요?
네.
어, 아이고. 이거 그냥 무력할게요.
오 번.
아이고. 어? 어?
사고만 안 납니다. 천천히.
생각 준비됐어요.
초록색 밑에서 위로 갈게요. 삼각에 맞춰서 올려주시면 돼요. 돌진. 나이스 도발.
보고 될 때 말해주세요.
네. 추고 한 칠십 퍼센트 찼거든요?
네.
옆구리 안전. 초록 뿌렸어요. 조심해요. 파란 감았거든요. 밑에서 갈게요. 밑에 한 점 찍어요. 멀리. 스페 없으면은 뒤로. 아이고.
아이고.
괜찮, 괜찮.
세 줄 위 안전.
일룰룰. 추고 찼어요?
이거 찐무 때 가죠.
네.
확인, 확인.
파란 고정해줘요.
아이고, 아유.
아이고, 도망갔다. 이타만, 이타만.
돌아와라, 이 녀석아.
아, 이타도 안 맞았네.
아.
이거 한번
아니, 빨간색 안 갔어요?
세 줄, 세 줄. 아니, 패턴이 뭐, 이, 이
갔어요.
빨간색 안 갔.
일단 이거 찐무 보고 한번 딜 해보죠. 죄송해요. 제가 못 맞춰갖고.
원기옥이 실례아니라.
캐릭터 조금만 딜하면 갈 듯? 빨강색 위에서 아래로 갈게요. 초록색 하나 더 뿌렸어요.
초록, 초록, 초록.
바닥 조심.
벽을
프리펑. 나이스 도발. 바닥 조심.
신보.
잠겼어요. 빨간색 끝에 딱 붙어서 갈게요. 터지고 자리 가시면 돼요. 자리 갈 때 조심.
바드 삼 법을 올려요?
여섯 시로
음. Thank you, thank you.
가는 거 보고 갈게요.
아, 씨.
파란 감았거든요. 밑에 한 점 찍어요. 예쁘게 모여줘요. 하나 조금 팀. 세 줄.
세 줄. 신보.
열한, 아예 한 시 안전. 오케이.
급습.
조심. 아이고, 보스 너무 같다. 에스토발. 트릭펑. 발차기 조심. 초록색 위에서 아래로. 워로드 멀리 갈 준비. 중력지대 아니면 공포 나오고. 급습. 다음 중력지대 아니면 공포. 붙어요. 줄 조심하고 여기. 무력할 때 줄 한 번. 일어날 때 줄 한 번 더. 멀리 갈게요. 돌진 중. 잡기 잡기.
잡기. 오케이.
습 기공본드.
삼각 일 분 깨졌어요.
초록 밑에서 위로 갈게요. 워로드 열두 시 가시면 되고. 워로드 어그로인데? 자기 좀. 보스에 붙어요. 빨간 꼬리.
빨강.
와이파이 중. 보스에 붙어줘요. 바로. 씨피엠 지운다.
뭐 뭐 뭐 던졌는데?
씹혔어요. 씹혔어요.
아, 확인.
표창 조심. 줄 조심해요. 계속 그어질 거예요. 멀리. 줄 계속 그어져요. 조심. 역으로 계속 이상하게 잡히는데?
율버.
조심. 이거 무력 최대한 밀고.
어이구, 어이구.
빨강 위에서 아래로.
잡기. 터지고 붙어요. 찐. 트릭펑. 점찍. 바닥 중이에요. 이거 씹어줄 수 있어요, 워로드는. 무력 볼 수 있어요.
쓰고 켜드렸어요.
중력지대에 이거 씹힌 거죠? 어, 나 못 봤어. 감았어요, 위에. 빨강색.
씹혔어요? 안 씹혔어요?
안 씹혔어요? 확인.
네.
빨
아니, 아래 하나 팀.
공포, 공포.
걸렸나?
무력부터 빡.
네, 무력 빡세게.
버프 다 올렸어요. 나이스.
개가 지고 크리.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어. 좀만 때리면 가요. 멀리. 돌진. 한 번 더.
한 번 더.
나이스.
나이스.